자, 오늘 연휴 끝나기 이틀 전, 오늘 며칠이냐? 오늘 10월 8일입니다. 10월 8일날 지금 저는 또 출근을 하러 또 나왔습니다. 오늘 또 나오니까 날씨가 굉장히 화창해가지고 1층으로 해서 오늘은 원래 9호선 타고 갔다면 오늘은 제가 5호선 타고 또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5호선을 타면 좀 시간이 좀 적게 걸리긴 하지만 근데 좀 많이 좀 걸어가야 되는데 날씨가 또 좋아가지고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갈 때 왜 이렇게 좀 작게 말하냐면 이게 언제 어디서 사람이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혼자 이렇게 찍으면 좀 민망할 때가 가끔씩 있어요. 날씨가 좋구만. 사람들 많구만. 날씨가 좋아. 여기가 이 동네가 좋은데 근데 제 이 시간에 있는 건 또 처음이거든요. 오랜만이지. 와, 날씨 참 좋다. 자, 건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날씨 좋네. 참 이 골목은 정이 안 가고 올 때마다. 뭐야. 네. 네, 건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할 거는 이제 청소를 했나, 잘 했나 못했나 그걸 이제 한번 봐야 되는데 지금 공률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포트짐도 한번 보고, 포트짐 이제 머리띠나 뭐 기타 액세서리 등등 청소를 잘 했나 못했나, 못한 거 있으면 제가 또 확인도 하고, 이런 기계들도 고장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확인도 좀 하고. 괜찮네요. 깔끔합니다. 또 어제 또 푸라닭엔 또 얼마나 팔았나 확인도 좀 하고. 쓰레기 가져갔네? 여기 건물 완전 개판이구나. 건물 개판이야. 공휴일 때는 이걸 안 치우시는구나.
아, 도착하기 11시 반이네. 일단 매출 확인했고요. 적당히 팔았네요. 저는 이제 또 작심에 올라가서 커피 한잔하고 이제 편집을 좀 해보도록 하고, 영상을 또 여러분께 더 재밌는 영상을 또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파트리모를 안 갑니다. 알겠습니다. 사무실 도착을 했고 지금 한 12시 정도 됐는데, 이따가 또 푸라닭 오픈할 때 또 한번 카메라를 또 한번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 되어가지고 푸라닭 오픈을 지금 10월 8일, 내일이면 연휴가 끝나나? 내일이면 연휴가 끝나네. 일단 10월 10일은 연휴가 아니기 때문에 10월 9일까지. 연휴가 너무 길어. 진짜 자영업자한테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 물론 월급 받는 분께서는 좀 좋겠지만은 자영업자는 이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야. 빡세. 모르겠어. 연휴가 너무 길어가지고. 아씨. 그냥 길면 힘들어요. 힘들어. 갈 데도 없고. 예? 자영업자는 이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야. 좀 적당히 길어야 되는데 이거 3, 3, 4, 5, 6, 7, 8, 9, 7일이네. 7일? 연휴가 일주일이야 거의? 연휴가 일주일이야. 미치겠어. 너무 길어. 진짜 이러면 안 되지. 아유, 왜 이렇게 긴 건지 연휴가. 날씨가 좋구만. 오늘은 날씨가 좋아.
이게 사실 간판이 영어로 써있다 보니까 외국분들 많이 오는 것 같긴 한데 그거는 딱히 상관없는데, 이제 중국 사람들이 오는데, 중국 사람들이 좀 많이 오는데, 근데 생각보다 되게 지저분하던데. 씻지도 않지, 자리도 지저분하지. 돈을 좀 많이 쓰는 것 같긴 하지만, 네, 냄새가 너무 나 진짜. 그 자리에 잔향이 남아있어가지고 씻지를 않는가? 집이 물이 안 나오나? 냄새가 너무 나요. 여자 남자뿐만 아니라 그냥 냄새가 너무 나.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반말 찍찍해다쓰지. 중국인들은 어디 지난번에는 배달을 시켜가지고 치킨집에 판다라는 어플인가? 그걸로 배달시켜가지고 레전더리 아주. 어쨌든 중국인들은 굉장하다. 중국인들은 굉장한 이유, 냄새난다, 안 씻는다, 지저분하다, 치킨집에 배달시킨다. 와, 진짜 비호죠, 비호. 오! 야, 오픈하자마자 주문이 들어온다고? 와, 지금 이래저래 일이 일어났는데 오픈한 지 10분 만에 주문 들어왔습니다. 갑자기 주문이 연속으로 두 개가 들어와가지고 카메라를 못 찍고 당황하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시각이 6시 11분인데 지금 어제부로 이제 땡겨 배달이 끝나가지고, 그리고 또 빨간 날이 있어서 지금 주문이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홀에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 2차 치킨집이 2차라고는 하지만 보통 이제 7시나 8시, 늦으면 9시까지, 9시 정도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치킨에다 맥주를 먹으러 오는데, 아직 빨간 날이 안 끝나서 사람이 많이 없는 걸 수도 있어요. 내일까지 이제 빨간 날이니까 빨간 날 끝나고 또 오늘 8일, 내일이 9일, 내일 모레 10일인데 10일 날 또 배민, 즉 배달의 민족에서 할인 쿠폰을 뿌려요. 9,000원 할인. 그거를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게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고, 배달이 꾸준히 들어오긴 하는데 이제 퐁당퐁당 들어와가지고 쿠팡이츠가 좀 배달이 많이 들어온 것 같네요.
배달의 민족 아직 쿠폰을 안 하니까 일단 배민 그 배너에 보시면 월화수에 보시면 푸라닭 치킨 이게 광고 배너가 떠요. 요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네, 그거 보시고 많이 시켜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일단은 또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 오늘 또 아마 제 뭐 친구가 온다고 하는데 뭐 사실 모르겠어요. 온다 온다 해놓고 안 온 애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그 친구가 오면 또 영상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한 척하네 이거. 밀착 취재 해야겠다. 밀착 취재.
이거 먹어봐야 돼. 와.
한 번 더 해.
아, 쉽지 않은데?
한 번 더 해.
자신 없다. 해시야, 해시. 와.
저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얼마나 매운지 알아가지고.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사실 이거.
베테랑 고추지.
어?
베테랑 고추지.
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와.
다음에 캡사이신 몇 개 하지 왜. 밀착 취재.
치킨 말아주실래요?
<laughs> 자, 현재 시간 9시 40분쯤 됐는데, 오늘도 여전히 굉장히 한가합니다. 아직 연휴가 안 끝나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땡겨요 그 할인 쿠폰이 끝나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곧 10시니까 내일 마라톤이 있어요. 마라톤 오프닝을 또 한번 해야 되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